지영아, 너 요즘 바람피니?
그게 무슨 소리야, 바람이라니? 난 오빠밖에 없어. 결혼한 지 1년도 안 된 새색시가 무슨 바람이야?
그럼 니네 회사 안부장이라는 놈이랑 무슨 관계인데?
안 부장이면 재무팀 안병훈 부장님 말하는 거야? 내가 말했잖아. 그 사람 완전 꼰대의 또라이라고. 오빠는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안 부장이랑 나를 엮을 수가 있어?
들려오는 소문이 있으니까 그러지.
소문? 대체 무슨 소문인데? 어떤 놈이 그런 소리래?
내 후배가 너랑 같은 회사 다니는데 안병원 부장이랑 네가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공식 커플이라더라. Office wife, office husband 그런 거.
뭐 오피스 와이프? 오빠 후배 누구야? 누군데 그딴 소리를 씨부리는데? 이게 어디서 아갈머리를 확 찢어버릴라?
그럼 아니라고? 니들 그런 사이 아니라고?
당연히 아니지. 뭐 때문에 그런 오해를 했는지 몰라도 안 부장이랑 나 서로 원수나 마찬가지야. 내가 안 부장 때문에 사표 쓸 생각을 한두 번 한 줄 알아?
그렇게 싫어하는 원수끼리 출장 가서 모텔 방은 왜 같이 쓰는데?
뭐? 그게 무슨 말이야? 우리가 무슨 모텔방을 같이 써. 진짜 말도 안 된다.
내 후배가 니랑 같은 회사라니까? 지난달에 부산 전시회 출장 갔을 때 니네 모텔 옆방이 내 후배 방이었어.
잠깐, 부산 백수코 때면 설마 전상봉 과장이 오빠 후배야? 어쩐지 우리 결혼식 때 온 것 같은데 축의금 봉투가 안 보인다 했다.
말 돌리지 말고 니들 아무 사이도 아닌데 왜 같은 방을 쓰냐니깐?
그건 원래 출장 같은 거 가면 동료끼리 모텔비 아끼려고 한 방 쓰기도 하는 거야. 오빠는 알지도 못하면서.
그러니까 왜 하필 너랑 안 부장이 같은 방을 써? 내가 듣기론 부산 전시회 회사에서 견학 차원으로 보내주는 거라 다른 직원들도 많이 갔다는데 여자끼리도 아니고 남녀가 왜 혼숙을 하는데?
우리는 남녀 사이가 아니라니까. 그냥 직원 대 직원 서로 각각의 동등한 인격체로서 모텔비 전략 차원에서 의기투합한 것뿐이라고.
방금 전엔 둘이 원수 같은 사이라며 왜 하필 원수끼리 의기투합을 하냐?
친구는 가까이, 원수는 더 가까이 두라는 말이 있잖아. 나도 회사 생활 계속 하려면 서로 쌓인 원한은 풀어야 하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 오해를 풀려고 했던 거지.
그러면 서로 오해만 풀 것이지 왜 합체를 하냐고요.
합체라니 누가? 설마 안 부장이랑 나랑? 헛소리 그만해.
모텔방 벽 얇은 거 몰라? 네 옆방 내 후배가 잤다고 밤새도록 들리는 합체 소리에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카운터에 전화로 클레임 걸고 결국엔 방까지 바꿨다고 하더라.
헐, 그럼 그날 카운터에서 조용히 좀 해달라고 연락 온 거 정 과장 때문이었어?
그래, 상범이도 그때서야 소문이 아니라 사실이라는 확신이 들어서 나한테 이야기해준 거니까.
아니 오빠 후배 참 별나다 별나. 모텔에서 합체 소리 나는 거 당연한 거지. 그걸 가지고 그렇게 소동을 피우냐?
별난 건 니들이겠지. 니들이 뭐 잘났다고 온 동네 떠나가도록 소리를 지르는데.
아니 모텔이 싸구려라. 부실 시공으로 지어져서 소리가 잘 들리는 걸 나보고 어쩌라고. 그럼 모텔까지 가서 속으로 신음내? 신음소리 한번 제대로 못 낼 거면 뭐하러 비싼 돈 내고 모텔까지 가는데.
결국 실토를 하는 거야? 그래도 안 했다는 말은 안 하네?
미안해 오빠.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.
어쩔 수가 없기는 뭐가 어쩔 수가 없어. 그리고 안부장이라는 놈 너한테 원수나 마찬가지라며 어떻게 원수랑 붙어먹냐.
미우니까.
미워? 밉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?
미운 놈 떡 하나 준다는 말도 있잖아. 그냥 나도 안 부장이 미우니까 떡 하나 준다는 심정으로 대준 것뿐이야.
내가 미치겠네. 그건 떡 하나 준다가 아니라 떡 하나 친다잖아.
뭐가 어떻게 됐든 회사 생활 하려면 상사에게 잘 보여야 하니까 나도 피치 못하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것뿐이야.
그게 지금 할 소리야? 미안하다, 잘못했다 빌어도 시원찮을 판에?
그럼 뭐 어쩌라고. 무릎 꿇고 사과라도 하란 소리야? 어쩌다 한번 실수한 거 가지고 완전 마누라를 잡아먹으려고 그러네?
니들이 붙어먹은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어쩌다 한 번이 아니니까 그렇지.
왜 그래 진짜. 나 그때 딱 한 번뿐이었어. 출장 가서 실수로 딱 한 번.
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랑 안부장 점심마다 회사 근처 무인텔 가잖아. 그게 무슨 실수야.
헐, 그걸 오빠가 어떡해? 나 몰래 흥신소라도 붙인 거야?
흥신소가 왜 필요해. 점심때마다 구내 식당에서 밥 안 먹고 매일 나간다고 후배가 말해주길래 미행 붙었더니 바로 그날 같이 모텔 들어가는 거 잡았구만.
미치겠다 미치겠어. 아니 정 과장은 대체 뭐하는 사람이야? 회사 왔으면 지 할 일이나 제대로 할 것이지. 모자랐다고 남의 일에 오지랖 부리고 지랄인데.
폰지영, 너 언제부터 했던 거야? 정과장 말로는 우리 결혼하기 전부터 너는 밖에서만 밥 먹었다는데?
어쩔 수 없네. 그래, 결혼 전부터 안부장 떡 줬다. 어쩔래?
결혼 전부터? 그럼 우리 결혼식 때 부모님 앞에서 사랑한다고 맹세했던 건 다 뭐였어? 신혼여행 가서 행복하다고 울먹이던 것도 다 연기였어?
아니야. 오빠랑 결혼할 때 행복했던 거 다 진심이었어. 신혼여행 가서도 정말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이라고 생각했어.
그러면 결혼 전엔 그런다 쳐도 왜 결혼 후에도 안부장 그놈을 계속 만나는 건데?
오빠 그건 사회생활이잖아. 공은 공이고 사는 사 몰라? 회사 생활 하다 보면 회사 상사랑 떡도 좀 칠 수도 있는 거지. 뭘 그런 거 가지고 열폭하는데.
뭐 열포? 회사 생활이라고 하면 떡친 것도 내가 다 넘어가줘야 하는 거야?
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가정에선 가정생활에 충실하고 회사에선 회사 생활에 충실하자는 거잖아.
지영아, 그거 이미 바람이야. 바람핀 여자가 무슨 가정생활에 충실해.
아니 난 바람을 피웠을 망정 선은 지킨다고. 막말로 난 안부장 한 번도 우리 집 데려온 적 없잖아. 내 친구들은 일부러 직장 상사 집에 데려와서 남편은 술 먹여서 일찍 재워놓고 신혼집에서도 몰래 중긴다는구만. NTR.
그걸 지금 자랑이라고 하는 거야?
아니 내 친구 남편들은 중간에 깨도 좋은 시간 보내라고 일부러 잠든 척 한다는데 오빠는 밖에서 회사 생활 차원에서 만나는 것까지 시비를 거니까 이러는 거지.
그래, 내가 쿨하지 못했네. 마누라가 바람을 피든 말든 모른 척 넘어가줘야 하는데 째째하게 굴었다.
이제야 좀 말이 통하네? 알면 됐어. MZ 부부들은 다들 그렇게 살아. 요즘 이혼율 50%가 넘는다는데 그 정도 숨구멍은 열어줘야 서로 이해하며 결혼생활 유지할 수 있다니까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는 결혼생활 아직 1년도 안 됐잖아.
내가 안 부장님이랑 잠 좀 잤다고 오빠한테 소홀한 적 있어? 내가 밥을 안 차려줬어? 아님 빨래를 안 해줬어? 이 정도면 가정생활 충실하게 했잖아. 그럼 오빠도 조금은 양보를 해줘야지.
진짜 할 말이 없네. 그래서 나보고 너 바람피는 걸 이해해달라는 소리야?
나 앞으로도 집에서는 티 안 내고 진짜 잘할 테니까 그냥 모르는 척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아, 미치겠네. 그래, 알았다. 대신 바람은 밖에서만 피고 집으로는 들이지 마라.
당연하지. 우리 집은 오빠랑 나만의 신성한 공간인데. 오빠 진짜 잘 생각했어.
어쩔 수 없지. 요즘 MZ 부부들 다 그런다는데 시대에 발맞춰 가야지.
역시 내가 사람을 잘 봤다니까? 그럼 나 오늘 안 부장님이랑 저녁 약속 있는데 좀 늦어도 이해해 줄 거지?
잠깐만 지영아. 내가 모르는 척만 해준다고 했지. 그렇게 대놓고 그러면 곤란해.
아니, 오늘은 회사 일 때문에 그래. 진짜 회사 일 때문에. 신제품 개발 관련해서 할 얘기가 많아서 어쩔 수 없이 만나는 거야.
뭐 신제품 개발? 근데 넌 경리잖아. 개발팀도 아니고 무슨 경리가 신제품을 개발하는데.
그게 우리 회사 신제품 말고 오카모토라고 일본 회사인데 거기서 00101 0.01mm 신제품이 출시됐었나봐. 그래서 안 부장님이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 도와줄 사람이 없다길래 내가 좀 도와주려고.
00101? 그건 또 어디다 쓰는 건데?
신제품이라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되게 얇고 잘 안 찢어지고 아무튼 그런 게 있나봐.
그래, 알았다. 회사 일이면 어쩔 수 없지. 잘 다녀와.
고마워 오빠. 나 늦을 거니까 밥 잘 챙겨 먹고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. 오빠, 이혼 신청서? 그게 뭐야? 왜 그딴 게 우리 집에 있어?
폰지영, 넌 글자 못 읽어? 이혼 서류잖아. 내가 다 적어놨으니까 그냥 도장만 찍어.
아니, 우리 저번에 얘기 다 했잖아. 오빠도 이해해준다며. 요즘 MZ 부부들은 다 그렇게 산다고 시대에 맞춰 가자고 했잖아.
그건 페인트였고 서류 잘 뒤져봐. 상간남 소송 소장도 같이 넣었으니까.
뭐 상간남 소송? 아니, 오빠가 쿨하게 인정해줬잖아. 나는 밖에서만 바람 피운다니까?
나도 알아. 덕분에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 거고.
그게 무슨 말이야? 무슨 일을 말하는 건데?
내가 모른 척 해준다고 했던 건 그거 다 미끼였어. 확실한 증거를 잡을 때까지 안심시키려고 밑밥 깐 거였다고.
오빠 장난이지? 오빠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속여?
먼저 속인 사람이 누군데 따로 만나는 사람도 있으면서 나랑 결혼은 왜 했냐?
아니, 오빠가 안 부장님 질투해서 이러는 모양인데 그 사람은 가정도 있으시고 나이도 있고 오빠가 신경 쓸 만한 사람이 아니야. 저번에 집에 데려와서 오빠도 직접 봤으니까 알잖아.
그건 내가 그놈 면상이 궁금했으니까.
그러니까 안 부장님 집에 와도 된다 허락도 해주고 막상 만나서도 하하호호 아무 일 없이 넘어가 놓고 지금 와서 이러는 이유가 대체 뭐냐고.
그때는 증거 잡으려고 그랬던 거라니까?
뭐? 대체 무슨 증거? 설마 진짜 영상이라도 찍었던 거야?
그래, 찍었다 영상. 일부러 술 먹고 취한 척 먼저 들어가서 자는 척 했더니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더라.
헐, 그럼 그날 오빠 안 잤어?
그래, 안 잤다. 잤어도 침대가 그렇게 흔들리는데 어떻게 안 깨?
그거야. 바닥은 잘못하면 무릎까지니까 어쩔 수 없이 침대로 간 거였지.
아니, 거실 소파도 푹신하고 다른 데도 할 데 많구만. 왜 일부러 내가 자는 침대 위로 올라와서 합체를 하냐고요. 내가 깨서 일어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.
사실 우리도 어렴풋이 알곤 있었지. 오빠가 얼마 마시지도 않았는데 취한 척 들어가길래 일부러 자리 피해주나 보다 눈치챘으니까. 그래서 그 마음이 고마워서 오빠도 잠깐 구경이라도 하라고 일부러 침대로 간 거야.
아, 미치겠네. 그래, 그건 그런다 치고 그런데 정환이가 누구냐? 대체 정환이가 누구길래 안부장한테 정환이 대용이라고 하고 정환이 대용으로 잠깐 쓰는 거라고 하냐?
아, 정환이는 학교 다닐 때 만났던 전남친이었는데 그 오빠한테 여러 가지 배운 게 많아서 기분 좋으면 나도 모르게 정환이 찾곤 해. 오빤 신경 쓰지 마.
아니, 나랑 있을 때는 한 번도 정환이 안 찾았잖아.
오빠는 가족이잖아.
그럼 정환이는 나랑 있을 때는 안 찾고 안부장이랑 있을 때만 찾는 거야?
아니야, 안부장이랑 있을 때도 원래 잘 안 찾는데 그날은 뭐랄까? 왠지 오빠도 옆에서 자는 척하고 있고 아무리 침대에서 쌩 난리를 쳐도 이 악물고 안 깬 척하길래 그 상황이 뭐랄까? 배덕감이 좋아서 나도 모르게 찾았던 거야.
아, 내가 미치겠다.
그러니까 말이야. 난 솔직히 오빠가 중간에 깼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았는데 왜 그렇게 버텼어? 중간에 살짝 실눈 뜨고 있던 거 눈 마주친 것 같았구만?
실눈 안 떴어.
거짓말 하지 마. 섰던데?
숙이 뭐가서. 원래 그래. 남자들은 자다 보면.
암튼 그때 일은 오빠가 허락한 거나 마찬가지잖아. 그런데 지금 와서 이러면 어쩌자는 건데.
이제야 증거 찾았으니까. 그날 내가 자는 척 안 했으면 이렇게 완벽한 증거를 잡을 수 있었겠어? 보나마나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빠져나갔겠지.
헐, 오빠 진짜 무서운 사람이구나. 근데 어쩌지? 그거 증거로 못 쓸 텐데?
뭐라고? 왜? 뭐 때문에? 설마 개인정보 보호 그딴 소리 하려고?
아니, 오빠가 잘 모르나 본데 우리는 핸폰으로 항상 영상을 남기거든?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우리 영상에 오빠 실눈 뜨고 다 보고 있는 것도 다 찍혔더라. 심지어 서 있는 것도.
아니야. 생리적인 현상이고 난 원래 살짝 눈 뜨고 자. 장비처럼.
과연 그럴까? 그거 들고 판사님한테 가봤자 오빠도 암묵적으로 동의하고 심지어 즐겼다는 증거로 보여줄 텐데?
아니, 그거 말고도 니네 점심때 모텔 가는 사진 수도 없이 확보해놨어.
그거야 구내식당 밥이 입에 안 맞아서 모텔 가서 통닭 같은 거 시켜 먹으려고 했다. 그러면 되지.
야, 그걸 판사님이 믿어주겠냐?
아니야, 실제로 통닭도 사 먹었어. 배민 보면 시켜 먹은 주문 내역도 다 나와.
그럼 안부장 와이프는?
뭐? 안부장 마누라가 뭐?
니네 바람난 증거 나만 찾아다녔을 것 같아? 안부장 와이프도 증거 다 수집했다고.
헐, 그게 정말이야? 안부장 마누라가 어떡해?
니들 바람난 거 알게 된 후로 제일 먼저 찾아간 사람이 안부장 와이프 그 사람이었으니까. 그 후로 계속 나랑 같이 움직였으니까 알지.
미치겠네 진짜. 아니 저번에 안부장 집에 갔을 때 얼굴색 하나 안 바뀌고 내색 한 번 없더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?
그래서 이젠 어쩔 건데? 내가 알기론 안부장 와이프는 실눈도 안 떴고 쓸 것도 없는데 또 암묵적으로 동의했다 우길 거야?
미안해 오빠. 결혼하고 나서도 오빠가 계속 오냐오냐 해주니까 호구로 보였었나 봐. 앞으로 안부장 절대 안 만날 테니까 어떻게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?
안 돼, 이미 늦었어. 그리고 나도 그렇지만 안부장 와이프는 절대 용서할 생각이 없어 보이더라.
아니 왜? 오빠가 그냥 나서서 잘못 알았다고 오해였다고 해주면 되잖아.
안부장 와이프도 직관으로 다 봤는데 그게 어떻게 오해야. 그리고 안부장 결혼생활 5년 넘어서 더 살아봤자 더 뜯어낼 것도 없다고 이미 결심 굳힌 눈치였어.
그럼 어떡해? 그건 그 여자 사정이고 난 1년도 같이 못 살아서 뜯어먹을 것도 없는데 어쩌라는 거야. 그냥 안부장네는 이혼을 하든 말든 지네들 알아서 하라고 하고 우리는 그냥 결혼생활 계속하면 안 돼? 나 쥐 죽은 듯이 오빠가 하라는 대로 할 테니까 5년 아니 3년만 더 같이 살아주라.
니 뽕이다.
해방!